10장 1절에서 6절입니다. 나 바울은 그리스도의 온유함과 너그러움으로 의지하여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나는 여러분과 얼굴을 맞대어 있으면 유순하다가도 여러분을 떠나 멀리 가 있으면 담대해집니다. 여러분에게 부탁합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갈 때에 우리를 보고 세상의 표준대로 산다고 헐뜯는 사람들에게 대해 강경하게 대하듯이 여러분에게 내가 그렇게 대하지 않도록 해주십시오. 우리가 이 세상에 살기는 하지만 세상과 싸우는 것과 같은 싸움은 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무기는 세상의 무기가 아니라 강한 요새라도 파괴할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우리는 모든 이론을 파괴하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대항하는 온갖 교만한 생각들을 물리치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께 복종시킵니다. 우리는 복종하지 않는 모든 행위들을 벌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때가 되면 여러분은 온전히 순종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실 뿐만 아니라 일용할 말씀을 주시는 하나님, 오늘도 이 말씀을 잘 받아서 내 영혼의 분별력과 또 자양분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세상살이 할 때 여러 가지 우리를 복잡하게 하는 것들이 많지만 성경적인 생각이 우리의 머리와 마음속에 있어서 그것을 잘 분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말씀은 영적인 전쟁이라는 제목입니다. 물리적인 전쟁이 세상을 뒤흔들어 놓고 파괴하고 망하게 합니다. 그만큼 전쟁은 무서운 것입니다. 그렇듯 한 사람을 망하게 하는 것은 영적인 전쟁에서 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것이 마귀가 선두에서 조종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설사 예수를 잘 믿고 하나님 편에 서 있던 사람들도 마지막에 자기가 방심하고 또 옛 습관으로 돌아가 버리면 영적으로 전쟁에서 패배해서 너무나도 불행하게 끝나는 인생이 많습니다. 비근한 예로 구약에 있는 사울이 그렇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많은 적을 물리쳤지만 그는 마지막에는 미움과 또 쓸데없는 고집으로 하나님의 생각을 던져버리고 자기의 생각대로 하다가 끝이 불행하게 된 그런 비운의 왕입니다. <clears throat> 그만큼 영적인 전쟁은 한 사람을 승리하면 세우기도 하지만 거기에서 져버리면 세웠던 사람도 무너지게 만드는 것이 영적인 전쟁의 판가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가 살고 있는데 그 안에도 사는 게 전쟁인데 영적인 전쟁까지 치러야 하니까 얼마나 우리가 고되고 힘들겠습니까? 그러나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에게는 성령님이 계십니다. 성령께서 우리 영적인 전쟁을 도와주시고 내가 이길 수 없는 것을 그분이 함께 해주셔서 우리가 이기게 하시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서 보면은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게 두 번째 편지를 보내는데 참 사도 바울이 참 마음이 여리하신 분 같아요. 사람들 앞에서는 그 싫은 소리를 못 하시는 거 봐. 그래서 내가 너희한테 갈 때는 참 내가 담대하지 못하고 할 말을 많이 못하는데 그리고 낮은 자세인데 너희를 떠나면 내가 글을 쓸 때는 내가 강하고 담대하게 쓸 수 있다 하고 말해요. 이게 마음이 여리셔가지고 너의 그 잘못에 대해서 탁탁 지적하는 그런 것은 아니신 것 같아. 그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10장 1절에 보면 나 바울은 그리스도의 온유함과 너그러움을 의지하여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나는 여러분과 얼굴을 맞대고 있으면 유순하다가도 여러분을 떠나 멀리 가 있으면 담대해집니다 하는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담대해지니까 여러분에게 부탁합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갈 때에 우리를 보고 세상의 표준대로 산다고 헐뜯는 사람들에 대해서 강경하게 대하듯이, 내가 강경하게 대하는 건 뭐냐면 세상의 육신에 따라서 사는 사람에 대해서는 내가 강하게 질책을 한다 이 말이에요. 대하듯이 여러분에게 내가 그렇게 대하지 않도록 해 주십시오. 그 말은 뭐예요? 여러분, 세상에 따라서 육신에 따라서 살지 마십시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영적 전쟁에서 첫 번째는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인데, 제일 것이 뭐냐면 그리스도이건 비그리스도이건 상관하지 않고 영적 전쟁의 첫 번째는 보이는 육신을 따라 사는 삶입니다. 육신을 따라서 사는 삶. 그러니까 세상에 사람들이 사는 것처럼 똑같이 사는 것이죠. 본능과 또 그래서 깊이 생각하지 않고 그냥 느낌대로 또 몸이 따르는 대로 또 사는 것입니다. 물론 나름대로 양심의 걸림돌이 있지만 그것을 딛고서 그냥 그 흐름에 따라서 살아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가 뭐 간음의 문제, 물질의 문제, 복잡한 문제가 항시 있는 게 뭐냐면 육신을 따라 사는 거야. 육신은 돈을 좋아하게 되고 육신은 육욕이 충만하게 되기 때문에 그에 대해서 멈추지 않고 절제가 안 되기 때문에 그렇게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육신을 따라 사는 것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내가 여러분에게 강경하게 말하는데 그 앞에 가면 내가 온순해지는데 내가 여러분에게 강경하게 말하지 않도록 여러분이 살기를 바랍니다 하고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육신에 따라서 사는 삶이 아니라 말씀을 따라 사는 우리의 삶이 꼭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지난주에 말씀한 것처럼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주의 말씀은 내 길의 빛입니다 라고 했어요. 그건 뭐죠? 내 발과 길을 내 육신이 원하는 본능에 따라 사는 게 아니라 그걸 잠시 멈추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하셨지, 그래 내가 이렇게 하고 싶지만 이렇게 살아야지 하는 생각으로 내 몸을 움직이는 것입니다. 여기는 굉장히 번민이 많고 고민이 많다 이 말이에요. 그러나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도우시는 분이 뭐냐? 그 앞에 하나님의 외침을 하고 성령님 저를 도와주셔서 그렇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이 부분의 갈림길에서 승리한 사람, 처음부터 100% 승리한 사람은 저는 한 사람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다 넘어지고 쓰러지고 또 고통스러워합니다. 그 실패가 쌓였기 때문에 아, 내 힘으로는 내 육신을 이길 수 없구나. 또 그 결과 처절하게 돌아오는 것은 내 인생의 아픔이고 고통의 흉터밖에 없구나. 그것이 깨달아진단 말이에요. 그럴 때 똑같은 문제가 왔을 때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지 하고 생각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육신에 따라 사는 삶을 오늘 사도 바울은 경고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3절에 우리가 이 세상에 살기는 하지만 세상에 싸우는 것 같은 싸움은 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무기는 세상의 무기가 아니라 강력한 요새라도 파괴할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우리의 이론을 파괴되고, 그러니까 이것을 물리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을 잘라서 그 길을 그 순간에 육신을 따라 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능력이 임한 것이고, 그자가 하나님의 능력을 요구하고 바라기 때문에 그곳에 임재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과정을 우리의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이 겪게 하셔서 처절하게 패배하게 하시고 처절하게 실패하게 하셔서 우리를 일어세우는 거예요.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아, 내가 그렇게 살 때에 내게 희망이 있고 소망이 있구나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이 뭔가를 이룬 사람들도 마지막에는 결국 육신에 따라서 자기의 모든 <clears throat> 삶을 살다가 끝이 추하게 되어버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만큼 육이라는 것은 유혹이 크고 많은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이것을 감지하지 않으면은 안 되는 그런 형국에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생각인데 5절에 보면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대항하는 온갖 교만한 생각들을 물리쳐 모든 생각들을 사로잡아 그리스도께 복종시킵니다. 두 번째는 생각입니다. 영적 전쟁에서 두 번째는, 첫 번째는 육신을 따르는 것이고 두 번째는 생각을 따르는 것입니다. 앞에 거는 눈에 보이는 것이고 뒤에 거는 눈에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사람은 생각을 알 수가 없습니다. 상대의 생각을. 예전에 1920 일제시대 때 김익두 목사님이라고 계십니다. 그분은 평양신학교 3회 졸업생이고 20대 때 술에 방탕에 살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교인이 되고 목사가 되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에게 신의 은사를 줬어요. 그래서 한 번 사람이 모이면 10,000명이 모였다. 옛날에 1950년도에 40부터 50년도에 그렇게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예수를 믿게 되었고 치유받은 사람이 뭐 1,000명이고 그로 인해서 도전을 받아서 목사가 된 사람이 막 300-400명 정도 될 정도로 대단한 기독교의, 그것도 평양신학교, 보수주의의 가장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평양신학교 출신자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이분이 생각이 마지막에는 흐리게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기독교 공산당에 입당을 하게 돼가지고 전쟁이 일어나기 전에는 김일성을 찬양했어요. 김일성이야말로 이 땅을 회복시킬 수 하나님이 보낸 지도자다. 그렇게 열변을 토하고 사람들을 다 하나로 묶게 만든 사람. 그리고 공산주의자가 돼가지고 마지막에는 결국은 피난 가다가 공산당에 총 맞아서 죽었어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을 치유하고 교회도 300-400개를 세우고 했던 사람인데 이름을 날렸고 그로 인해서 치유함을 받았던 사람인데 생각이 잘못돼 버리니까 공산주의에 빠져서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을 좀 이해한다면, 질타하기 전에 이해한다면, 왜냐하면 일제시대 때 너무 고통을 많이 줬으니까 그 사람을 예배를 못 드리게 하고 학대를 하고 하니까 그들을 처단한다는 그 무리가 공산당이니까 그들에게 들어가 버린 거예요. 게임에 빠져버린 거예요. 근데 게임을 빠졌을 때 생각을 분명히 해야 한다고.
그분이 성령의 은사를 받고 성령의 역사를 받았지만 이 생각이, 이 공산당의 생각이 바른 것인지 안 바른 것인지 하나님께 다시 한번 계속해서 물었어야 한다. 그리고 역사적으로 추적해 봤어야 돼. 공산당의 뿌리는 뭐예요? 막시즘이야. 막시즘. 좌파의 그 흐름의 원줄기가 막시즘인데 지금 쭉 내려오는 게 좌파적 상황의 사람들인 거예요. 이게 성경을 배격하는 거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사상을 반대하는 거예요. 있는 자를 공격하고 없는 자를 세운다는 그런 미명하에 모두가 다 망해버리는 그런 사상이 들어있단 말이에요. 그것을 감지 못한 거예요. 그만큼 우리 시대에는 이런 생각의 싸움이 이렇게 적나라하게 패배한 것을 보게 된다. 오늘 이 말씀도 그렇습니다. 10장 5절에 보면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대항하는 온갖 교만한 생각들을 물리쳐 모든 생각들을 사로잡아 그리스도께 복종시킵니다. 그러니까 생각이 여러 생각이 많고 여러 그러니까 사람 만나면 정치 이야기, 이념 이야기 하면은 서로 분열이 되고 나라가 전부 분열이 됐잖아요. 기독교 안에서도 그렇단 말이에요. 다 분열이 돼. 하나가 안 돼. 근데 그 뿌리를 안다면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께 복종시키는 거예요. 내 생각을 그리스도께 복종시키는 거예요. 예수가 우선이고 예수의 그 뿌리로 인하여 흘러나오는 모든 생각을 분별하는 거야. 이거는 잘못된 생각이다. 생각을 걷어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시대에 살아가려면은 내 육신과 생각을 케어해야 합니다. 그래서 내 육신을 육신에 따라 살지 않고 내 본능에 따라 살지 않고 말씀에 따라서 사는 거예요. 할렐루야. 말씀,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 그 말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그 말을 존중하고 다시 들어보고 내가 그래 이렇게 그렇게 살면 뭐가 남지? 여러분 유익이 뭐가 있어요? 하나님이 복을 주셔. 할렐루야. 또 그걸로 인하여 내 자손이 잘 돼. 성경에 구약성경에 보면 네가 내 율법을 가지고 그를 사랑하고 따르면 내가 네 자녀를 돌보겠다. 그 말씀이 있어. 근데 네가 내 율법을 말씀을 던져버리면 네 자녀를 내가 손을 놔버리겠다는 거야. 그건 터치하지 않겠다. 내버려 둬버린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말씀을 찾고 사는 것은 내뿐만 아니라 내 후손들에게 복이 되는 것이에요.
두 번째는 내 생각을 케어해야 돼. 자꾸 잘못된 생각과 세상의 생각들이 우리를 공격합니다. 포스트 모던뿐만 아니라 지금의 모든 생각들이 마귀가 교묘하게 나서 심지어 동성연애 이런 것들도 얼마나 인간적이야, 인본적이야. 그들을 존중해야 된다. 얼마나 말은 좋아. 그러나 실제로 그 마귀의 뒤에 속셈이 있다는 걸 모른단 말이에요. 그게 넘어가지 않는 거예요. 이거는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것이다. 하나님이 동성연애로 인해서 모든 파괴한 게 뭐야? 소돔과 고모라고 뭐 모든 로마의 모든 그 죄도 다 그런 것들 죄 아니겠어요? 그것을 깨어서 오늘의 내 생각에서도 딱 해서 친구들이나 모든 사람들에게 딱 짚어줄 수 있어야 한다 이 말이에요. 지금 이 시대는 육신에 따라서 바르게 사는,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 귀합니다. 또 생각이 클리어한 사람이 귀합니다. 몸과 생각이 하나님 말씀의 그 제자리에 차례로 질서 있게 딱 정연된 사람, 그런 사람이 이 시대의 의인이다 이 말이에요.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찾으시고 그런 자에게 풍성한 은혜를 내려주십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에 이 말씀, 네가 나의 것에 대해서 풍성한 은혜를 원하느냐? 네가 풍성한 것을 하나님 앞에 이런 생각으로 내 삶을 심어서 여러분의 삶이 결코 비나지 않고 하나님의 생각과 예수의 생각, 예수의 생각과 내 생각이 거의 일치가 되어서 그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 좋은 것으로 날마다 공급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영적 전쟁에서 우리가 매번 참 쉽지 않게 싸웁니다. 마귀는 마지막 내가 죽는 그 순간까지 우리를 가만 놔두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는 항시 영적 전쟁이 있다는 걸 깨우 인정하고 육신에 따라 사는 것을 말씀에 따라 살게 하시고 내 생각이 여러 가지 세상의 생각으로 빠져 있던 것들을 하나님의 생각, 예수님의 생각